출발. 두 번째 코스입니다.
아, 이거 연습 못 내보내.
차선 하나만 물어. 오빠도 이제 가르쳐주긴 하네.
빨리 가자, 새끼.
응. 조심해, 택시 조심하고.
뭐야?
밟아. 알아서 들어가. 차선만 잘 물어, 차선만. 여기서 틀 때 틀지 마. 이거 커브길에서. 엑셀 떼고 그냥, 엑셀 떼고 손만 움직여. 어, 어, 잘했어. 엑셀 그냥 발 떼고 이렇게. 어, 되게 부드러워, 지금. 아, 좋아.
나 브레이크 밟고 있는데?
브레이크 밟았어. 브레이크 안 밟아서 그냥 자연스럽게 돌리면 돼. 엑셀 떼고. 저 차 나오는 거 확인했어?
아니, 안 하면 아닌데? 내가 왜 확인해야 돼? 난 저 주행 차선인데.
저런 애도 조심해야 돼.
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
방심하지 마, 방심.
알았어.
연습 따위 저기까지는.
잠깐 여기 떨려, 넌 여기.
응?
너무 떨려.
긴장해서 우리 아침 먹자, 열심히.
안 돼!
왜?
마지막 시간 하나 더 해야지.
아니, 언니 지금 힘들어. 이제 바들바들 떨린다니까, 몸이.
안 돼!
햄버거 하나 먹자.
아, 싫어!
어?
싫어!
왜?
연습할 거야.
먹어야지 그 힘들지. 판단력이 흐려서 배고프네.
<laughs> 싫어! 연습할 거야.
어? 우리 햄버거 하나.
이거 너 놓고 내보낸다, 목소리.
알았어. 가.
아니, 미안해.
뒤 놓고. 차선 잘 물어.
어디로 가자,
차선 잘 물어. 여기서. 여기 조심해. 여기 좌회전 차선 조심해.
일단 이 차선으로 가야 돼.
일 차선은 물고. 알았어, 빼. 이거 감아? 끼는 거? 차선 잘 물고. 하나 더 낄 것 같은데?
응.
여기 지금 실선에서 껴서 감점.
헐.
음, 음, 정상에서 껴야 돼.
진짜?
몰라, 봐줄라나 모르겠네. 원래는 룰은 정상이야.
그건 맞을 것 같아.
맞을 것 같은데. 봐주겠다, 여기까지 끼는 건. 여기는 뭐 낄 데가 없어. 팰리세이드.
와, 쟤 때문에 하나도 안 보인다.
서. 쟤는 지금 알아서 추월할게요.
아직, 아직 있지?
음.
앞뒤로 지금 노답인가? <laughs>
오케이. 차선만 잘 물어, 차선만. 언니 차선만 잘 지켜가면 돼. 신경 쓰지 마. 차 맞네, 여기. 어린동안에 여기 지금 있어. 붙어, 차.
응.
여기 있네.
응.
여기도 붙어. 저기 저기 뭐해? 저기 맞노?
응.
괜찮아, 이 정도 밟는 거 괜찮아. 꾹꾹 밟아 그냥 알피엠 이천 정도까지는. 뭐야, 여기.
그래, 들어가.
모르겠어. 우회전 넣고 차선 잘 반쯤 물어. 반쯤 물고 들어간다 같이. 아까 여기로 들어갔었나?
응. 어떻게 걸렸다.
어이씨, 못 갔어.
아, 된장알.
뭐해? 깜빡이.
컸는데?
응.
아씨.
그러니까 붙으라고 했잖아.
어떡해!
<laughs> 잘했어. 잘했어, 잘했어.
아니, 저 너, 너도 알아서 빨리 쫓아가면 될 거야. 안 돼!
쫓아가자.
아, 아직. 아니네. 다 됐다. 잣대꾸리.
여기 좌회전 차선이거든?
이십팔 잣대꾸리.
여기서 직진한 다음에 좌회전해. 차선 잘 봐야거든. 여기, 여기 붙지 말고 여기부터.
알았어. 이 다시 이쪽 손으로 가야 돼.
어. 벌써 알았지?
걔 알겠지? 야, 이거 옷 봐봐.
너는 알았어, 벌써.
내 거리 이름 나오잖아.
응.
지금
급하게 하지 마, 가람아. 막, 훅훅 급하게.
우리가 이거다.
시야?
지금 우리가 여기야.
응.
여기, 여기, 지금 여기로 가고 있는 거야.
원양 이 단지에서, 원양 일 단지에서 이제 백오동 저쪽에서 좌회전 해버렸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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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알았어.
D 놓고, 어, D 놓고, 어, 브레이크 밟고 있어.
지금?
D 놔. 고, 밟아. 밟아. 밟아.
밟고 있어.
잘 껴.
빨리 갈게.
뭐해? 깜빡이 계속 뗄까? 저기서 신호에서 좌회전했어.
응.
차선 잘 밟고, 좋아. 엑셀 떼고, 깜빡이 넣고.
봤어 벌써?
어, 코스 봤어. 여기서 좌회전. 하나 일 단계에서.
앞에 있어.
아, 뱃네. <laughs> 네.
<laughs>
조심해. 이 링컨 박으면 안 된다.
알았어. 아, 어떻게 돼?
어, 비싸 이거. 왜 차 이거.
쟤 깜빡이 안 나죠, 새끼네?
그냥 가는 거야. 얘는. 어차피 좌회전 애들이 일 차선 다 보이는 이 좌회전 여기를 잘 물어야 돼. 여기 걸쳐 좀 초보자들이 차선 잘 물어. 네, 잘했어요. 아씨. G코스도 괜찮네. 야, 할만하다, 야. 연습하면 나겠다. 깜빡이 놓는 거랑 차선 잘 끼고 좋아. 좋아, 좋아. 운전하기 딱 좋네, 여기. 연습하기.
괜찮아. 안 배고파.
배고프면 말해서 먹게. 배고파.
똑바로 빨아먹어.
어떻게 따로 먹어?
<laughs> 내 코스 하나씩 다 봤어. 그래, 내일 연습하고 바로 시험 보면 좀 괜찮을 것 같아.
음, 그렇게.
그치?
몇 시쯤 봐?
네 시. 근데 내가 이번 네 시로 했어.
오전, 오전에, 오전에 좀 하고, 오전에 좀 연습하고, 들어가.
오전에 좀 보려고. 응.
오전에 연습하고, 오후에 좀 쉬다가 코스 보고 유튜브로, 아, 네가 찍은 걸로 보고, 시험 보러 가.
응.
알았지?
응.
어쩔 수 있어. 연습하니까 확실히 낫잖아. 자신감 붙잖아. <laughs> 그치? 또 연습, 어? 오빠랑 싸우고 또 뭐 연습 안 하고 또 떨어지면 또.
그래서 나 했잖아.
어, 알았어, 알겠어.
아직 싸울 거야.
다시 할 거야?
응.
알았어.
너 내 모르겠어? 내 작전에?
작전 알겠어. 언니, 언니 하고 싶대. 오빠는 그냥 언니가 시험 붙었으면 좋겠어. 엑셀 떼고 브레이크 밟을 준비.
알고 있어, 지금.
어, 좌회전 할 거야. 큰 길에서.
아, 그래?
응. 좌회전 안 해, 좌회전.
아, 진짜?
어디서 좌회전 하는지 봐봐. 반전 시장님 저기. 브레이크 밟아. 이 앞에 운전 잘하네. 이건 급브레이크. 막 다니네. 스무스하게.
알았어. 아, 다시 간다.
큰 길이야, 지금. 복귀하면 돼, 복귀. 우측, 타, 우측 차선 탈 거야, 아마. 우회전 해야 돼가지고. 밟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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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밟아도 돼.
뭘 봐?
어, 이렇게 천천히 가, 여기서. 여기서 이제 밟아야 돼. 차선 계속 유지하다가 아마 들어갈 거야. 차선이 넓어가지고 잘 확인해. 이 정도, 이 정도 붙어, 여기. 얘 뒤에 붙어, 여기.
아, 이거 좀 길다. 맞지? 코스 좀 길지 않았어?
제일 짧았는데?
이제까지 한것 중에서?
십 분밖에 안 되는데. 두 번째로 한 게 이십 분짜리. 두 번째 게 길어. 어디서 들어갔는지 잘 확인해.
응.
느리울 일 단지네. 느리울 마을 간판 보고 잘.
응.
학교에서 우회전. 많이 늘었네. 많이 부드러워졌다. 깜빡이 넣었어야 돼?
떴어.
어, 잘했어. 깜빡이 넣고 자신있게 들어갔어. 한번 항상 확인, 무조건 확인해 가. 안 보이는 그 백미러에 안 보이는 그 부분이 있어.
알았어.
어딘지 알겠지, 여기?
응. 잠깐 알겠어?
어. 계속 왔다 갔다 하네, 똑같은데. 음, 운전 잘하네, 이제. 어, 조심해. 여기 들어갈 때.